예, 안녕하세요. 충청남도 부교육감 김일수입니다. 유월 오일 오늘은 전 세계인 모두 환경의 소중함을 기리는 세계 환경의 날입니다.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와 함께 공존하며 환경을 보호하고 유지하기 위해 국제사회가 공동 노력을 기울일 것을 다짐하는 중요한 날입니다. 천안시에서 제이십팔 회 환경의 날 기념식이 개최됨을 충남의 모든 교육 공동체 가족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 뜻깊은 자리를 마련하고 함께해 주신 김기영 충청남도 행정부지사님, 홍성현 충청남도의회 부의장님, 이정문 국회의원님, 박완주 국회의원님, 충청남도의회 김웅규 복지환경위원장님, 오인철 부위원장님, 유성재 의원님, 김도훈 의원님, 박정수 의원님, 양경모 의원님, 신동헌 천안부시장님, 정도희 천안시의회 의장님, 충남 환경교육센터 김문옥 센터장님, 천안시 환경교육센터 박미옥 센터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충남의 환경교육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 환경교육인 여러분 모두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환경은 우리 삶의 기반이며 우리의 안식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활동으로 인해 대기, 물, 토양, 생물 다양성 등 우리 환경이 위협받고 있으며 기후변화, 오염, 산림 파괴, 생물 멸종 등의 문제를 더 이상 방관할 수 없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환경을 보호하기 위하여 행정과 교육, 환경단체가 지혜를 모으고 연계하여 노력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제는 이론과 개념이 아닌 에너지 절약, 재활용, 대중교통 이용, 환경 친화적 제품 구매 등 우리의 작은 실천과 습관으로 변화를 이끌어내야 할 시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 기업, 비정부 기구와 손을 잡고 협력과 협업을 통해 미래 세대를 위한 지속 가능한 삶을 만들어 가야 할 것입니다. 충남교육청은 기후위기 대응, 탄소중립 실현사회를 위해 탄소중립학교 삼육오 운동을 전개하고 있으며 생태전환 환경교육을 통해 학생들의 생태시민의식 함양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환경의 날을 맞아 환경의 위대한 가치를 인식하고 지구를 더욱 아름답고 건강한 곳으로 만들어 나갔으면 합니다. 끝으로 오늘 행사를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따뜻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